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쌤의 아무나 배우고 아무데나 써먹는 아무 역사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로마의 정치적 변화와 발전이라는 주제로 아, 수업을 진행할까 합니다. 음, 교과서는요, 이백사 페이지에서 이백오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아, 로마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어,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때 로마라고 하면 아, 이탈리아의 수도라는 음, 도시라는 의미가 강하게 이제 떠오릅니다. 그렇지만 역사적인 것에서 로마는 물론 뭐 이탈리아의 수도라는 도시 로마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음, 과거 고대의 로마 제국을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로마 제국에 대해서 알려, 알기 전에 음, 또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미리 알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지도를 한번 보면요, 여기 나와 있죠. 여기 보면 어, 고 이제 범례가 있고요. 그래서 색깔별로 각 시기가 어떻게 되는지인데, 어쨌든 그 연한 갈색을 보면요, 로마의 최대 영역입니다. 그래서 어, 로마의 최대 영역을 보면 중간에 여기에 어, 이탈리아 반도가 있고요. 여기 조그마한 도시에 시작했던 로마가 점점점 커져서 쭉 아시아, 아프리카까지, 그리고 위로, 위로는 영국, 현재 영국에 있는 브리타니아 지역까지 전부 다 차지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가 처음에는 굉장히 작았지만 점점점 영역을 확대해서 발전의 과정, 해 나가는 과정을 볼 수 있다라는 건데, 오늘은 바로 그 로마가 어, 초기에 어, 왕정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황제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등장하기 전까지의 역사를 조금 살펴볼까 합니다. 그래서 교과서를 이백사에서 이백오로 돼 있는데 이백오 페이지 다 하진 않고요. 거기 어, 공화정의 이제 붕괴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로마, 로마라고 하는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하면, 로마는요, 라틴인들이 세운, 라틴 사람들, 라틴 사람들이 세운 도시국가에서 출발합니다. 도시국가에서 출발한다. 그 그리스도 마찬가지였죠. 그리스는 계속 도시국가들이 많았었죠. 아테네, 스파르타, 뭐 테베부터 시작해서 여러 이제 도시국가들이 있었는데, 이 로마도 이런 도시국가들, 즉 조그만 한 도시에서 시작한 나라에 불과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로마가요, 두 번째 보면요, 비씨 육 세기경, 비씨 육 세기경이 되면 원래는 왕정이었는데, 즉 왕이 다스리는 나라였는데, 이 왕정에서 로마 귀족정이 시작됩니다. 로마 귀족 공화정이 시작돼요.
귀족정이 로마 귀족 공화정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간에 귀족을 빼고 보통 로마 공화정이라고도 부르거든요. 그래서 로마의 공화정이 시작됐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로마 공화정은요, 이렇게, 이렇게 살펴볼게요. 로마 공화정의 형성. 어떻게 형성되었느냐부터 살펴볼게요. 그 로마 공화정 같은 경우는요, 특징이 귀족들이 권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왕은 보통 한 사람이지만 귀족은 여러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왕이 다스릴 때와 다르게 그래도 어 우리가 최고 권력자다, 내가 권력을 가지고 있어 라고 하는 사람들이 복수로 늘어나게 된 거예요. 왕이면 단수 한 명이죠. 한 명이라고 했을 때 그 사람이 다 가져가는 거예요. 반면에 귀족정, 어, 공화정이라고 부르면 어떤 한 사람이 독재를 하거나 하지 않고 여러 사람들이 권력을 나눠서 서로 견제하고 어, 대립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장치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어, 로마 공화정에서 어떤 기관들이 유명했느냐 하면 첫 번째, 원로원이라는 기구가 매우 중요했습니다. 어, 원로라고 하면 나라에 이제 아주 으뜸되는 아주 뭐 노인들이라고 하는데, 노인이라기보다는 좀 뭐라 해야 되지, 아, 그 굉장히 우대받는 사람들, 그리고 어느 정도 식견이 있는 사람들, 대단하신 분들이죠. 장로 이렇게 부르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어, 아주 나라를 이제, 이제 다스릴 만한 어, 좀 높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원로원 같은 경우는요, 공화정의 중심 기관이었어요. 공화정의 중심 기관으로 주로, 주로 의결, 의견을 내고 그것을 결정하는 것. 우리나라로 치면 지금 현재 치면 뭐 국회 같은 느낌이죠. 이렇게 의결하는 이제 기관으로서 기능을 했던 게 원로원이고요. 그리고 집정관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집정관. 이 집정관들은요, 최고 행정관이었어요. 제일 높은 행정관. 지금으로 치면 아마 대통령이 없다고 치면 총리쯤 되겠네요. 최고 지 행정관이었는데 이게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었어요. 두 명. 왜냐? 한 명이 하게 되면 그 사람이 독재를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것은 독재를 방지하기 위한 하나의 그 시스템이었다. 행정관을 두 명을 둬서 그래서 어, 비토권이라고 부르는 거부권을 서로 행사할 수 있도록 했어요. 그래서 집정관 두 명이 한 사람이 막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면 다른 한 사람이 이 사람의 의견에 대해서 반대하고 그것을 거부할 수 있는 권리를 서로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노, 독재를 방지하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이제 공화정이 귀족 중심으로 흘러가다가 또 하나의 터닝 포인트가 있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면 평민들의 권익 신장입니다. 평민들의 권익, 즉 권리가 신장되어 간다, 늘어난, 어, 늘어난다, 어, 상, 성장되어 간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자, 그래서 뭐 우리 그 아테네 역사할 때도 배웠는데요. 이 로마의 경우도 평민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평민의 중장보병 참여 참여가 증가하게 된다. 즉 군인으로 활약을 할 수 있게 된다 했어요. 그래서 고대 시대 보면 군인으로 가서 열심히 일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정치적으로 권리가 생기느냐 아니면 여전히 없느냐를 가르는 기준이라고 했었거든요. 평민들도 중장보병으로서 참여, 정치에, 아, 그 군대에, 즉 전쟁에 참여할 수 있게 됨으로써 평민들이 뭐 할 수 있게 됐다? 그렇죠. 정, 정치 참여를 요구하게 됐다고 합니다. 정치 참여를 요구하는 경향을 보이게 된다. 그래서 이제 평민들이 귀족들을 대상으로, 귀족들은 권리, 권력을 뺏기기 싫겠죠. 근데 평민들은 정치에 참여하고 싶겠죠. 그래서 둘이 막 대립을 하다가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 바로 평민회 라고 부르는 평민들만의 기구를 만들게 되고요. 평민회를 설치하게 되고, 그 다음에 어, 평민들을 위한 대표 어, 관리인 호민관을 선출하게 됩니다. 자, 이 호민관 같은 경우는요, 이 사람들은 평민의 대표자로서 권리를 대변하는 역할을 가지고 있었다. 권리를 대변하였다라고 여러분들이 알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한 개 더 살펴볼 게 바로 십이 표법입니다. 어, 우리가 법이 있으면요, 어떤 법은 옛날부터 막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쭉 위에서부터 말로써 이런 걸 이럴 때는 이렇게 해야 한다, 어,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해야만 하고 이것은 하면 안 된다라고 입에서 입으로 내려오는 그런 법들은 우리가 불문법이라고 부릅니다. 즉 기록되지 않는 법이라는 뜻이에요. 문자로 쓰여있지 않지만 옛날부터 그렇게 했기 때문에 지켜야 된다라는 법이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종이나 아니면 돌이나 뭐 이런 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제일 조, 제이 조, 제삼 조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딱딱딱딱 적어 놓은 경우는 우리가 문자로 적혀 있는 경우는 성문법이라고 하는데, 이 십이 표법은요, 로마 최초의 성문법이었어요.
성문법이었어요. 이 이제 어, 십이표법에서 평민들이 요구사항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사실 십이표법에 들어 자세한 내용을 들여다보면요, 평민과 귀족은 같이 혼인할 수 없다 와 같이 평민들한테 불리한 내용들도 다수 포함이 돼 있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십이표법이 왜 평민들한테 좋은 거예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이런 거겠죠. 불문법하고 성문법이 있으면 어, 불문법 같은 경우, 그러니까 말에서 말로 전해져 내려오는 것 같은 경우는 귀, 정확히 적혀있지가 않기 때문에 귀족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자의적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민하고 귀족하고 관련된 뭔가 사건이 발생했을 때 귀족들이 막 예전에 이런 이런 법이 있었어 라고 하면서 막 아무데나 끌어들여가지고 귀족들한테 유리하게 법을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반면에 성문법, 즉 딱 적혀있는 법이면 귀족들이 함부로 거기 적혀있는 걸 바꿀 수가 없으니까 자신들 뜻대로 자의적으로 법을 해석하고 집행하고 하면서 평민들보다 귀족들이 유리해질 수가 없게 되었다. 그래서 십이표법은 평민들한테 좀 그래도 유리하게 작용했던 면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나중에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평민이 평민과 귀족의 법적인 동등한 권리를 인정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나중에 뭐 고등학교 올라가서 세계사를 배우게 되면 알게 되면 호르텐시우스법이라고 부르는 새로운 법이 만들어지게 되면서 결국에 평민들의 권익 신장 이제 귀족하고 동등해지는 걸로 딱 마무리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됐던 것을 이어서 어, 로마는 점점점 더 경제, 아, 정치적으로 발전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그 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은요, 로마의 대외, 나라 밖으로 팽창, 어떻게 커져 나갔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살펴볼 건요, 비씨 기원전 삼 세기경, 삼 세기경에 있었던 바로 포에니 전쟁입니다. 정확한 발음으로는 포이니라고 한다고 하는데요. 이 포에니라는 말은 누구를 의미하느냐 하면 바로 카르타고인들을 의미합니다. 지도를 다시 한번 봐야 되겠어요. 음, 잠시만요. 펜 가지고 지도. 자, 여기에 보면 지도가? 여기에 로마가 있죠. 그리고 로마 건너편에 아프리카 북부 지역에 보면 카르타고라고 하는 도시가 있어요. 이 카르타고는요, 원래 이 예루살렘 근처에 우리 여러분들 페니키아인이라고 혹시 들어봤나요? 이 페니키아 상인들이 배를 아주 잘 타는 상인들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여기 살다가 자신들이 배를 타고 쭉 이동해서 건설했던 식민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식민 도시 중에 하나인데 이 카르타고가 나중에 점점점 발전해서 이 지중해를 사이에 두고, 이 지중해라고 하는 바다를 사이에 두고 로마와 카르타고 사이에 지중해 패권을 누가 가져갈 것인가를 놔두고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게 바로 포에니 전쟁이에요. 근데 왜 포에니 전쟁이냐? 바로 로마가 카르타고인들을 뭐라고 불렀냐면 포에니라고 불렀기 때문에 포에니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요즘은 어, 포에니 전쟁이라는 표현이 너무 로마 중심적이지 않냐 해서 이름을 뭐 로마 카르타고 전쟁이다라고 바꿔야 된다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어, 뭐 교과서에 포에니 전쟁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도 그런 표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에니 전쟁에서 그럼 결국 누가 이기게 되느냐 하면 바로 포에니 전쟁에서 카르, 아, 그 로마가 카르타고를 누르고 승리를 하게 됩니다. 자, 로마가 당연히 승리했으니까 지중해 패권은 누구가 장악하겠어요? 그렇죠. 로마가 장악하겠죠. 지중해 패권을 장악을 하게 됩니다. 로마 입장에서는 더 좋은 거겠죠. 어, 패권을 장악하게 되고, 요 시기에 이제 대외적으로 널리 팽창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식민지가 많이 생기니까, 우리가 이 식민지를 속주라고 부르는데 이 속주들이 많이 생기니까 그 지역으로부터 값싼 노예들이 막 로마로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로마의 귀족들, 돈 많은 사람들은요, 자기가 직접 농사 지을 필요가 없어요. 각 지역에서 들어온 어, 로, 어, 노예들, 특히 이제 아프리카 지역에서 들어온 노예들을 자기의 넓은 대농장에다가 가둬놓고 열심히 일해 라고 하면서 막 농장을 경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노예 중심, 노예를 가지고 노동력을 가지고 노예 노동력 중심의 노예 노동력을 중심으로 한 대농장을 경영하는 게 이때 한참 유행을 했어요. 이러한 노, 노예를 가지고 대농장을 경영하는 요러한 내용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느냐 하면요, 라, 티, 푼, 디, 움이라고 부릅니다. 라티푼디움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라티푼디움이 이 시기에 발달을 했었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로마의 영광은 언제까지 이어질까요? 라고 하면 이제 영광이 그 점점점 떨어져가는, 이제 힘들어져가는 모습을 이제 볼 수밖에 없는데요. 개혁 시도와 과 개혁 시도와 공화정의 붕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티푼디움이 발달하니까요. 라티푼디움이 발달을 하니까 노예를 가지고 대농장을 경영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소수의 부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자꾸 땅이 커지는 거예요. 노예를 가지고 점점점 막 먹고 잘 사니까 이 땅도 사고 저 땅도 빼, 빼앗고 해가지고 땅이 엄청 커졌어요. 그러면 원래 그 땅에서 농사 짓던 자영농들은 어떻게 될까요? 자신의 땅을 가지고 농사를 짓던 자영농들은 당연히 몰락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자영농들이 몰락하면 국가 입장에서 어떤 일이 생기느냐? 첫 번째, 바로 재정이 악화돼요. 왜 재정이 악화되느냐? 평민들이었던 이 자영농들은 세금을 내는, 국가에 세금을 내는 아주 중요한 주체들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몰락해가지고 어, 없어져 버리니까 세금이 잘 안 걷히는 거예요. 재정이 악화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군사력이 약화됩니다. 왜 군사력이 약화되냐? 바로 로마 공화정에서 군사의 가장 중심은 평민들의 중장보병이었어요. 그죠? 근데 이 중장보병들 대부분은 자영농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중장보병으로 활동하던 자영농들이 몰락하니까 당연히 군사력이 약해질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결국에 공화정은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위기를 맞이하게 되고 막 정치도 혼란스러워지면서 로마 안에서 내부 분열이 일어나게 돼요. 내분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이렇게 내부 분열이 일어났을 때 새롭게 등장한 정치 형태가 뭐냐면 삼두 정치라는 어, 정치가 등장하게 돼요. 삼두는 뭐냐면 세 개의 두 어, 잠깐만. 아, 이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요. 자, 세 개의 머리라는 뜻이 머리 두자거든요. 세 개의 머리로 정치한다. 세 개의 머리로 정치한다. 삼두는요, 세 명이라는 뜻입니다. 세 명이 이제 정치를 이끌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 독재는 아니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이 다 권력을 가진 게 아니라 요 세 명이 최고 권력을 싹싹싹 나눠 가지는데, 요 제일 차 이제 삼두 정치의 주인공들이 누구냐 하면 바로 유명한 카이사르, 시저라고 부르는 카이사르 하고요, 폼페이우스, 그 다음에 이제 크라수스. 요 세 명이 삼두 정치를 하게 되는데요. 처음에 요 세 명이 우리 같이 세 명이서 잘해보자 라고 해가지고는 이제 의리가 좋았어요. 좋았는데 어 이제 크라수스가 이제 전투에서 이제 예, 죽임을 당하고 전투에서 죽게 돼서 없어지고, 카이사르하고 폼페이우스 사이에 혈, 그 이제 결혼을 통해서 되게 결속을 했었는데, 이 결혼이 이제 중간에 어떻게 되면 뭐 사, 그 결혼 보내고 왔다 갔다 했을 때 이제 카이사르의 딸이 죽고 이래가지고 이제 가문이 연결됐던 게 점점 끈이 어떻게 했다? 어, 느슨해지게 되면서 카이사르가 폼페우스, 폼페이우스까지 제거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카이사르가 어떻게 한다? 독재를 하면서, 그 당시 이제 독재를 했다는 건 크게 나쁜 이야기로 들리지 모르지만 카이사르 나름대로 여러 가지 혼란을 이제 수습하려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어, 이렇게 혼란을 수습하려고 노력하던 와중에, 와중에 카이사르가 독재를 한다라고 하는 건 공화정의 원칙에 딱 맞는 이야기가 아니면 어, 위배되는 이야기예요. 그렇죠. 위배되죠. 왜? 독재는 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권력은 나누어 가지는 게 로마 공화정의 전통인데 카이사르가 독재를 하니까 어, 원로원을 중심으로 한 공화정을 꼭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 어, 좀 싫었던 모양이죠. 그래가지고 이러한 공화정을 유지하려고 하는 세력들에 의해서 카이사르가 암살을 당하고 맙니다. 그때 카이사르가 이제 브루투스에 의해서 이제 갖다가 칼 푹 맞고 죽었을 때 어, 브루투스 너마저 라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뭐 사실 진짜로 그렇게 말을 남겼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카이사르가 암살되면서 일단은 공화정이 이제 끝나게 되고요. 아, 그러니까 공화정은 유지되게 되고요. 대신 이제 다음 시간에 얘기할 제이 차 삼두 정치가 이어지면서 새로운 인물이 등장을 하게 되고, 옥타비아누스라고 하는 새로운 인물이 등장을 하게 되고, 그 인물에 의해서 이제 공화정이 제정, 황제가 다스리는 제정이라는 형태로 바뀌게 된다라는 거 미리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조금 내용이 많았는데요. 어, 오늘 어, 해야 될 과제는 교과서 이백오 페이지, 이백오 페이지에 로마 평민권의 신장 요 주제, 주제 탐구 여러분 읽고 답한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사진을 찍어가지고 댓글에다가 남겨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업 듣느라고 고생이 많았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로마가 제정으로 어떻게 발전하다가 쇠퇴했는지, 그리고 로마의 문화까지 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고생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